전 세계가 하나로 연결된 세상. 환경과 에너지, 자원에 대한 패러다임의 변화. 각자의 개성이 중시되고 공정과 정의의 가치가 어느 때보다 무거워진 시대.
기업의 역할은 단순한 수익 창출을 넘어 사회적으로 긍정적인 가치를 만들어내며 미래 세대를 위한 지속 가능성 확보로 넓어지고 있습니다. 이러한 시점에 우리는 우리 스스로에게 묻고자 합니다.
우리는 그 질문에 답을 찾기 위해 많은 노력을 했고 마침내 그에 대한 답을 도출해내었습니다.
우리는 한계와 경계를 뛰어넘는 담대한 도전과 지구에서 우주를 아우르는 혁신적 기술을 통해 개인, 사회, 지구의 지속 가능한 내일을 위한 솔루션을 제공합니다.
지금부터 이 브랜드 purpose를 기반으로 우리 한화가 다양한 이해관계자들에게 전달하는 새로운 브랜드 value를 소개하겠습니다.
성장이라고 하는 것은
재탄생하고 혁신시키는 것?
더 나은 사람이 되는
변화에 좀 대응할 수 있는 유연함을,
기준이나 경계를 허무는 게
오늘보다 더 나아지는 것?
끊임없이 내가 가지고 있는 한계를 넘어서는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성장의 사전적 의미는 내외형적인 확대입니다. 하지만 현 시대 기업의 관점에서 우리가 바라봐야 할 성장은 조금 다릅니다. 경기 침체와 환경오염, 사회적 불균형 심화, 어지러운 국제정세와 에너지, 식량 위기론의 대두, 새로운 세대 부상으로 다양성, 공정과 정의에 대한 관심이 커진 대내외적 환경의 변화가 바로 그 이유입니다. 앞으로 우리의 성장은 단순한 양적 확대가 아닌 사회와 동행하며 선순환을 일으킬 수 있는 성장. 시간이 걸리고 당장은 이익이 드러나지 않더라도 오늘의 이익을 위해 내일을 희생시키지 않는 질 좋은 성장이어야 합니다. 바로 우리의 첫 번째 브랜드 가치, 지속 가능하고 포용적인 성장이 가리키는 것입니다. 지속 가능성은 이제 표어나 구호를 넘어 많은 이들의 라이프 스타일과 문화로 자리 잡았습니다. 한화는 지금까지 해왔던 것처럼 지속 가능한 내일을 만들기 위해 보폭을 넓히며 사회와 상생하면서 사회 문제 해결에 앞장서는 포용적인 성장을 만드는 회사가 되어야 합니다. 환경에 있어 한화는 다음 세대에게 건강한 지구를 물려주기 위해 태양광, 수소, 풍력과 같은 그린 에너지로의 전환을 리딩하고 있으며 기후위기와 환경오염 위기 극복 등 환경적 지속가능성 확보에 박차를 가하고 있습니다. 또한 첨단 기술을 농산물 생산에 적용하는 AgTech 등 식량 문제 해결을 위한 혁신 사업과 기술에도 노력을 기울이고 있습니다.
한화는 젊은 기업과 함께 성장할 수 있는 토대를 마련합니다. 새로운 가능성을 지닌 스타트업과 청년 사업가 accelerating, 다양한 형태의 벤처 투자 프로그램을 통해 기댈 수 있는 언덕이 되어주고 끌어주면서 리딩 기업으로서의 모범적 행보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우리의 성장은 편견과 차별, 불공정과 법의 위배는 배제하고 다양성과 형평성, 그리고 포용성을 갖춘 공정한 성장이어야 합니다. 구성원 전반에 걸쳐 국적과 나이, 성별, 출신의 벽을 허물고 개개인의 정체성과 니즈를 세심히 반영하며 차별 없이 누구나 공정하게 접근할 수 있는 제품과 서비스를 만드는 기업이 되어야 하며 compliance, 준법 경영에 대한 스탠다드 또한 더 철저하게 세워 지키는 조직이 되어야 합니다. 마지막으로 우리는 고객과 함께하는 성장을 이뤄야 합니다. 한화의 여정을 고객과 주주들이 이해하고 함께할 수 있도록 하여 지속가능한 성장의 외변을 넓혀가야 할 것입니다. 이처럼 한화는 이제 더 많은 이들을 포용하며 함께 커갈 수 있는 길을 걷고 있습니다. 한 그루의 나무는 혼자 자라는 것이 아닙니다. 주변 생태계와 교감하며 양분을 나누고 그늘이 되어주며 함께 자랍니다. 단단히 뿌리내린 커다란 나무가 자라듯 우리 한화의 성장은 급하고 혼자 하는 성장이 아닌 진정성이 담긴 지속가능하고 포용적인 성장이 될 것입니다.